서울공연예술고의 교감이 연예인 등 특정 학생에게 입시 특혜를 주고 기간제 교사에게 채용 특혜를 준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습니다. 서울 구로경찰서는 서울공연예고 권모 교감을 업무방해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권 교감은 입시 과정에서 이 학교 실용음악과에 다니는 영화배우 A양 등에게 특혜를 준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. 당시 입시 심사위원은 경찰 조사에서 교감으로부터 A양을 합격시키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권 교감은 실용무용과 학과장인 교사 박모 씨의 채용에 관여한 혐의도 받고 있는데요. 업무방해 혐의로 불구속 입건된 박 씨는 지난 2월 계약 만료가 임박해 재임용을 위한 면접시험을 앞두고 있던 상태에서 학교 시간강사 채용시험에 면접위원으로 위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당시 기간제 교사와 시간강사 채용시험 문제가 같은 것을 알게 된 교사들이 박 씨의 해촉을 요구했지만 교감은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